안녕하세요. 예, 구월 십일일 수요일 오늘 코스피에서 일곱 주체가 산 게 요 하이브 하나 있네요. 백일억이고 코스피는 또 칠 글이 없는데 육 글은 제이와이피. 예, 오늘은 둘 다 또 엔터주죠. 예, 엔터주인데 예, 외인이 이십이억, 그 다음에 이제 연기금 이십이억, 기타 법인에서 많이 들어왔네요. 이거 아마 자사주 매입을 하고 있을 거예요. 아마 그래서 자사주 매입 때문에 기타 법인이 잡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금투, 투신, 뭐 보험은 팔천육백만 원, 뭐 그렇게 많진 않죠. 예, 고래 들어왔고, 뭐 제이와이피도 뭐 같이 들어왔고, 오늘 보시면은 대체적으로 이차전지하고 신재생이 많이 올랐죠. 예, 보니까 뭐 저거 트럼프하고 해리스가 뭐 토론했는데 해리스가 약간 지지율이 올라간 것 같죠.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이차전지 쪽이 오른 것 같고, 그리고 어 장전에, 장전에 이제 에스디아이가, 어, 에스디아이가 최근에 구월 구일에도 이백육십억 상향이었고 전체 영업이익, 그리고 오늘 장전에도 육백칠십오억이 상향이 됐거든요. 장전에. 어, 요것도 있고, 그런 대선 그런 영향도 있고, 오늘 또 엔솔도 장전에 플러스 이백팔십일억, 그 다음에 이제 구월 구일에 또 이백십구억, 이제 삼서디하고 엘지엔솔은 이제 상향이 좀 됐었어요. 또 때마침 또 해리스가 또 그렇게 되는 바람에 이제 좀 같이 또 플러스 됐죠. 호재에 호재가 된 거죠. 그리고 전력설비, 전력설비 오늘 또 현대일렉이 팔 퍼센트, 뭐 제룡전기 육 퍼센트, 요것도 좀 많이 올랐죠. 신재생도 좀 많이 오르고, 예, 그거는 또 조금 찾아보시면 요게 이제 산업통상부에서 나온 거거든요. 어, 다 수출입 통계 나오거든요. 나오는데 요거 조금 읽어보시면 수출 총력 지원 강화라고 이제 정부에서 요거 전력기자재, 에이아이 데이터 냉난방 공조기, 엘지전자 좀 관련 있겠죠. 그다음 K푸드, K패션, K굿즈, 콘텐츠 분야, 예, 요거 또 밀어준다 하는 거 보니까 도쿄 한류박람회가 시월 십일일, 하반기 수출 붐업 코리아가 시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삼일. 근데 이제 컨텐츠가 들어가는 거 보니까 요거 하이브도 약간 영향이 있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약간 좀 들어간 것 같기, 조금 수급이 들어온 것 같기도 하고, 예, 요거는 전체적으로 이제 팔월 달 요거 수출, 음, 저번 달 이제 수출 나온 결과거든요. 어, 여기 보시면은 풍력도 있거든요. 신재생 풍력 그 밑에 하부 뭐 이런 것도 어, 수출 실적이 많이 올라왔거든요. 대신에 이제 어, 태양광은 좀 별로였어요. 태양광은 별론데 오늘 뭐 태양광도 조금 올랐는데 해리스가 조금 지지율이 높아져서 그냥 실적보다는 그런 기대감으로 오른 것 같고, 이차전지도 저렇게 실적은 상향이 됐는데 팔월달 수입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다 감소거든요. 특히 양극재는 더 하향이긴 해요. 그래서 또 포스코 홀딩스 보시면은 그것도 약한 게 철강도 지금 수출이 안 좋거든요.
예, 그래서 포스코는, 어, 이차전지 쪽에서 조금 약한 것 같긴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또 이차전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엘지엔솔만 보셔라. 오늘은 좀 삼스디가 많이 오르긴 했죠. 삼스디가 뭐 구 퍼센트 오르고 뭐 엘지엔솔 오 퍼센트밖에 안 올랐는데, 뭐 양극재는, 어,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. 실적도 좀 하향된 것도 있고 엘엔에프도 최근에. 예, 그나마 이제 음극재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, 그리고 기타 뭐 이렇게 컨센 상향된 것 좀 있긴 한데 크게 뭐 된 거는, 어, 시총에 비해서 얼마 안 되고, 다들 저번에, 저번에 제가 리가켐, 리가켐 하향이 돼가지고 두세, 세 번 계속 지금 하향이거든요. 한 이천억 가까이. 그러니까 오늘도 좀 하향이었어요. 근데 이제 이게 바이오 주식, 어, 또 실적대로 안, 실적 예상치대로 안 갈 수도 있는데, 이런 기대감으로 이렇게 바이오주는 좀 가긴 가고 우리 주식 자체가 좀 그런데, 어, 결국에는 실적 따라 간다고 저는 보거든요. 그때 제가 리가켐 하향돼 가지고 영상 올렸을 때 댓글에 어느, 어느 분이 들어가신다고 하셨는데, 혹시나 <laughs> 좀 아니다 싶으시면은 나오시는 것도 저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하이닉스도 조금 사-, 하향이 천억 정도 가까이 됐거든요. 이십사 년, 이십육 년. 근데 그 전에 또 플러스 삼천백억이 한번 돼가지고 어떻게 따지고 보면은 뭐 이천억 플러스죠. <laughs> 그리고 삼성전자는 좀 크게 하향이 됐어요. 예, 오늘 아침에 나왔는데 일 점 칠사조가 하향이 됐거든요. 그전에는 그래도 천사백억 플러스 됐는데 오늘 너무 크게 많이 하향이 됐죠. 뭐 실적대로 가는 거는 아니지만 저는 결국에는 실적을, 어, 반영한다고 보기 때문에 주식은 삼전이 좀 살아야 코스피 지수가 좀 살고 또 지수 따라 좀 종목들이 움직일 텐데 좀 그런 조금 아쉽네요. 그리고 오늘 밤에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네요. 어, 씨피아이. 예, 요게 또 중요하겠네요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즐거운 저녁 되세요.